인간은 무엇으로 사는가? 우리 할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책이야. 구두수성공 세 명, 너무 가난해서 얇은 헝겊 외투 한 벌을 마트류나와 번갈아 입었어외산값 수그마로 나갔다가 한 푼도 못 받고 돌아오는데, 왜 담장 옆에 맨 벌거벗은 사람이 뽕뽕 얼어 있는 거야? 그 사람은 대천사 미아이디였어. 네 가난한 두두 수선공 세 명과. 가죽은 높으신 분께서 1년 동안 신고 다닐 가죽 정화 주문할 때 천사의 두 번째 미소 천사는 왜낳었을까 을까 잠깐 세명과바실에비치 세즈냐고 네 잠깐 얘기 좀 할까 Thank <laughs> you.